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김사랑이 투자 지원금 500만원 누구나 조건 없이 받으실 수 있게끔 이번에 역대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오피셜 트럼프가 이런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주목을 해야 될 거는 바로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이 락업 해제 일정 같은 경우에는 개 개인마다 다 틀린데요. 지금 재단 세력들의 락업 일정 제가 공유해 드렸어요. 혹시 아직까지 저한테 무료문자 서비스 신청 안 하셔서 락업 일정 못 받으신 분들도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김사랑과 소통하실 수 있는 코드 0번 남겨주시면요. 락업 일정과 함께 세력들의 목표 가격까지 공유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오피셜 트럼프 보시면요. 정말 강력한 한방이 있는 친구 이기 때문에요. 이번 세력들이 어디까지 끌어올려줄지 정말 모르겠어요. 락업 해제 일정이 다가오면요. 세력들이 고점에서 팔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이 저점에서 팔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의도적으로 펌핑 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물량을 던질 거기 때문에요 의도적인 펌핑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이 일정에 관해서 저한테 이미 무료문자 서비스 받고 계신 분들한테 공유까지 드린 상태인데요 이번 락업 일정에는요 그래 전고점은 무조건 돌파를 할 거예요. 왜냐고요? 이미 세력들의 매집 내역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주가가 밀리는데도 매도량 없는 거 보이시죠? 세력들의 락업 일정 때문에요. 현재 구간에서 매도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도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시고요. 어쨌든 아직도 무료 문자 서비스 신청 안 하신 분들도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은 똑같이 락업 일정과 함께 세력들의 매도가까지 전부 공유 도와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김사랑과 소통하실 수 있는 코드 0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진짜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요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으로 반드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한번한번 한번 무료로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관한 정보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뒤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0번 남겨주시면요 매일 오전 9시에 정보 공유 도와드릴 거고요 아 그리고 100% 무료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가 전혀 없기 때문에요 다들 편하게 연락 주셔서 오피셜 트럼프에 관한 정보 모두 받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시드가 없어서 시드가 물리셔서 진입을 못하시고 제 영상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프로젝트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김사랑의 투자지원금 500만원 준비했는데요. 누구나 조건 없이 받으실 수 있게끔 이번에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김사랑의 투자지원금 받으셔서 오피셜 트럼프로 시원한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손잡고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급등코인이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요. 김사랑의 급등코인 코인 추천으로요. 저희 구독자분들 단타로 어마무시하게 수익 만들고 계시는데요. 아는 단기간 투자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제 이름 두 글자 사랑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요. 제가 단기간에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손잡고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구독자분들에게요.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파격적인 선물인데요. 제가 좋은 정보와 타점을 잡아 드려도요. 관망만 하시면서 아, 그때 들어갔어야 했는데 하면서 정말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와 소통하시는 많은 분들이 시작은 하고 싶으신데 시드가 없으셔서 시작을 못 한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또 어떤 조건들이 있느냐라고 여쭤보실 텐데요. 제가 파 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조건 없이 누구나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010-867-23149번으로 숫자 0번 써서 보내주시면요 김사랑 투자지원금 100% 무료로 지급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자 일단 제 업비트 계좌 먼저 보고 가실 건데요 하도 많은 분들이 수익인증을 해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저는 타 유튜브처럼요. 그냥 문자만 딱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건 다른 사람들처럼 캡쳐본이 아니고요. 움직이는 제 업비트 계좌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자산을요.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그냥 말로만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코인으로 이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인증을 하기 위해서 투명하게 오픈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제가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따라오시면요 수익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 제가 또 4월 달에 매매 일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요 총 536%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요 4월 달에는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힘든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이만큼의 수익을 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만 따라오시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15년 전 비트코인 1만 개로 산 피자 두 판이라는 기사인데요. 이제는 이 비트코인이 1조 5천억이 됐다고 합니다. 2010년 5월 22일 미국 플로리다 주의 프로그래머 라스질러 헨예츠가 피자 두판 구매에 사용한 금액인데요. 비트코인으로 실제 물건을 살수 있을지 궁금했던 그는요, 온라인에 비트코인 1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사고 싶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한 네티즌이 현금으로 피자를 주문해 헨예츠에게전 다를 난뒤 1만 비트코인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을 한후 처음으로 실물 결제에 사용된 사례라고 합니다. 헨네치가 피자 구매에 사용한 비트코인은요, 1만 개는 당시 가격으로 40만 달러인데요. 하나로 따지면은 5만 5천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에 피자를 건넨 네티즌이 비트코인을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면요, 자산이 수억 배로 불어난셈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2025년 5월달에 드디어 최고가를 경신. 시나은 비트코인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2억에 가까워진 비트코인, 과거 불장과는 또 다르다고 하는데, 요 비트코인 원화 가격은요 최근 원화 강세, 글로벌 시장과 수급 차이 등으로요 달러 가격 대비 상승 탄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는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122일 만에 천장을 뚫으면서 불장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 불장은요 과거와 다른 체질이라는 점에서 지속 가능한 랠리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장이 왔다라는 신호가 쏘아 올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남겨주시면요. 투자지원금 500만원과 함께 코인 공부방 무료 입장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